오늘이 입양의 날입니다. 한국은 세계 최대 아동 수출국의 오명을 갖고 있습니다. 그동안 25만 명이 넘는 한국의 아이들이 해외로 입양되었습니다. 한국은 2013년 헤이그 국제아동입양협약에 서명했습니다. 그러나 국내 입양법이 입양을 민간이 아닌 공공이 담당해야 한다고 하는 헤이그 협약의 조건을 충족하지 못해서 10년째 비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를 개선하고자 모든 입양 절차를 국가 책임 아래 두는 입양특례법 전부 개정안을 발의해서 보건복지위를 통과하고 현재 법사위에 계류 중입니다. 아동 중심의 입양이 이루어지려면 조속히 법안이 통과돼야 됩니다. 또 올해는 해외 입양 70주년을 맞이하는 해입니다. 전쟁 고아나 혼혈 아동을 해외로 보낸 것으로 시작했던 해외 입양은 한국이 선진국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가장 많은 아동들을 해외로 보내는 나라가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70, 80년대에 해외 아동 입양 과정에서 서류를 조작하는 등과 같은 불법 행위가 발생했다는 사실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 해외 입양인들은 자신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 진실화해위원회에 해외 입양과 관련된 인권 침해와 불법 요소가 없었는지 조사를 요청했습니다. 앞으로 민주당은 이와 같은 문제들을 개선하고자 입양 절차를 모두 국가 책임하에 두고 입양 가족과 입양인, 친생가족 모두가 입양을 통해서 새로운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제도 마련을 위해서 앞장서겠습니다. 또 내일 5월 12일은 국제간호사의 날입니다. 또 나이팅게일 탄생 100년이 되기도 합니다. 최근에 간호법 제정을 둘러싸고 갈등이 심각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런 사태의 모든 원인이 어디에 있었는지 다시 분명히 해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2022년 1월 11일 대통령 후보 자격으로 간호사협회를 방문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정부를 맡게 되면 의료 기득권에 영향받지 않고 할 테니까 저를 믿어주세요.
지금 국민의힘과 정부는 공공연하게 간호법 거부권 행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저를 믿어해 주세요라고 하는 말과 국민의힘이 지난 대선 과정에서 간호사회를 만나서는 간호법을 반드시 제정시켜야겠다고 하고 의사단체에 가서는 간호법을 저지하겠다고 하는 이 표를 얻기 위한 이중 행태가 오늘 모든 사태의 근원임을 우리는 분명히 밝힙니다. 이제는 국회가 합법적 절차에 따라서 국민 다수의 뜻에 따라 처리한 간호법을 조속히 공포하는 길만 남았습니다. 그것이 현재 벌어지고 있는 소위 의료 대란, 환자 피해를 막을 수 있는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의 국민의힘의 책임임을 분명히 밝힙니다.